정형외과 전문의 선지호입니다. 이전 두 개의 영상에서는 회전근개 강화 운동인 세라밴드 운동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어깨 질환의 재활 운동 중 가장 기본 운동인 스트레칭 운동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스트레칭 운동은 어떤 분들에게 필요한 운동일까요? 어깨 관절의 운동 범위가 자유롭지 못하고 어깨가 굳어있는 분들한테 꼭 필요한 운동입니다. 전문의의 진료 시 어깨가 굳어있어서 50견이다. 참고로 50견이라는 용어는 잘못 쓰이는 용어입니다만, 또 동결견이다 하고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당연히 이 운동이 필요하고요. 그 외에 어깨 충돌 증후군, 석회성 건염, 회전근개 파열 등등 어떠한 관절 질환이든 어깨가 굳어 있으면 이 운동이 필요합니다. 어깨 힘줄이 끊어져 있으면 이 운동이 해롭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힘줄이 끊어진 회전근개 파열이라도 어깨가 굳어 있다면 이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즉 바꿔 말하면 어깨 관절의 어떠한 질환이든 어깨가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고 어깨가 굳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깨가 굳게 되면 스트레칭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운동만 따라하지 마시고 일단 전문의의 진료를 보시기 바랍니다. 진료를 보고 어깨가 굳어서 스트레칭 운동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들으셨다면 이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 운동은 어떤 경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어깨가 굳어있지 않은 분들은 이 운동이 큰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굳어있는 관절막을 늘려주는 운동인데 어깨가 굳어있지 않다면 별 도움이 되지 않겠죠. 또한 어깨 통증의 원인이 어깨 관절 질환이 아닌 예를 들어서 목 디스크 질환이나 근근막 통증 증후군일 때는 이 운동을 해도 아무 도움이 안 되겠죠. 이 운동은 어떤 경우에 해서는 안 될까요? 어깨가 정말 많이 아플 때는 하면 안 됩니다. 이 운동을 해서도 안 되고 너무 아파서 할 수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 어깨 관절에 급성 염증이 생기게 되면 팔을 조금 움직이는 것조차 이렇게 못하게 되는데, 이럴 경우는 빨리 병원 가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자, 이제 실제로 어떻게 하는 운동인지 이전에 찍어 놓은 자료화면 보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으로 긴 막대를 가지고 하는 운동이 있습니다. 이 운동은 두 가지 동작이 있는데 첫 번째 동작인 위로 올리는 동작 보시겠습니다. 막대는 집에 있는 우산이나 등산 스틱 같은 걸로 하셔도 됩니다. 아픈 쪽 팔은 막대의 윗부분을 잡고 이 팔은 힘을 최대한 빼야 합니다. 반대쪽 팔은 막대의 아랫부분을 잡고 이 반대쪽 팔의 힘으로만 막대를 밀어 올립니다.
맨손으로 이렇게 쭉 뻗어주는 동작도 스트레칭이죠. 근데 이런 동작들은 어깨가 굳어있지 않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어깨 통증이 심하고 어깨가 굳어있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지 않고, 그리고 아파서 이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스트레칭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어깨에 최대한 힘을 빼고 해야 되는데, 이런 동작 자체가 어깨에 힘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막대를 이용하는 겁니다. 아픈 쪽 팔은 그냥 잡고만 있고 반대쪽 팔로 위로 밀어 올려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겁니다. 그럼 막대를 어디까지 올려야 되느냐? 이 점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도로 올리시면 됩니다. 팔을 올리는 과정에서 어깨 통증이나 불편감이 생기기 시작하면 거기서 멈춰야 됩니다. 그 이상으로 올리게 되면 어깨 통증이 더 심해지게 되고 오히려 해로운 운동이 됩니다. 또 주의할 점은 팔을 더 올리기 위해서 몸을 같이 뒤로 제껴주는 동작은 좋지 않습니다. 몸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팔만 이렇게 올릴 수 있도록 하는 동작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동작인 밖으로 돌리기 동작입니다. 막대를 수평으로 잡고 아픈 쪽 팔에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이고 힘을 최대한 빼고요. 반대쪽 팔로 막대를 옆으로 밀어서 아픈 쪽 팔이 밖으로 돌아가도록 수동적으로 외회전시키는 운동입니다. 이때 아픈 쪽 팔의 팔꿈치가 옆구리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반대쪽 팔은 옆구리에 붙이지 않습니다. 이 운동을 제대로 따라하지 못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신데요. 또 이런 식으로 운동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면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위팔과 팔꿈치 부분이 몸통 부분에 붙인 상태로 밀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막대를 수평으로 잡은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밀어주는 운동입니다. 다른 각도에서도 보시면 위팔이 몸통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붙이고 팔이 바깥으로 돌아가도록 하는 운동이죠. 이 동작을 할 때 몸이 같이 돌아가면 안 되고 몸은 가만히 있고 팔만 돌릴 수 있도록 하고요. 통증이나 불편감이 생기기 시작하면 거기서 멈추고 5초를 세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어깨가 많이 굳어있는 분들은 팔이 아예 돌아가지 않아서 이 동작을 할 때 위팔을 몸통에 붙일 수 없다고 얘기하시는데요. 이런 책상 모서리 부분에 팔꿈치의 바깥 부분을 받쳐서 운동을 하시거나 이런 벽 모서리 부분에 팔꿈치를 받치고 운동하시면 됩니다. 다음 운동으로 도르래를 가지고 하는 도르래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도르래 손잡이를 양손으로 잡습니다. 아픈 쪽 팔은 최대한 힘을 빼고 반대쪽 팔의 힘으로 도르래 줄을 당겨 내립니다. 그러면 아픈 쪽 팔이 수동적으로 올라가게 되겠죠.
통증이 생기기 시작하면 그 위치에서 멈추고 5에서 10초를 센 후 천천히 내려옵니다. 우선 도르래를 어떻게 구할까요? 인터넷 쇼핑몰에 어깨 재활 도르래 치시면 2, 3만 원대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막대는 집에 있는 등산 스틱이나 긴 우산으로 하셔도 되고요. 인터넷에 어깨 재활 T-bar 치시면 이것도 2, 3만 원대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 도르래를 어디에 걸어놓고 할까요? 인터넷 쇼핑몰에 나와 있는 도르래 상품들은 어떻게 고정해 놓고 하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도르래는 단단한 못에 걸어 놓고 하셔도 되고요. 이 부분을 문틈에 끼워서 문을 닫은 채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르래 운동은 의자에 앉아서 하셔야 합니다. 도르래 운동은 도르래를 마주보고 하는 방법, 도르래를 등지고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깨가 많이 굳어있는 분들은 도르래를 마주보고 하시면 되고, 도르래를 마주보고 해봤을 때 통증 없이 끝까지 올라가시는 분들은 뒤로 돌아서 도르래를 등지고 하시면 됩니다. 팔을 벌린 상태에서 당기지 마시고요. 모은 상태에서 당기시기 바랍니다. 도르래를 당길 때 몸이 뒤로 젖혀져서는 안 됩니다. 몸은 가만히 있고 팔만 올라가야 합니다. 두 가지 운동이 더 있습니다. 벽 짚고 오르기 운동과 시계추 운동입니다. 자료화면 보시죠. 이렇게 벽 앞에 한 발짝 정도 떨어져 섭니다. 양손을 자연스럽게 벽에 대고 손가락의 힘으로 벽을 짚으면서 팔을 올립니다. 이런 식으로요. 최대한 올라갈 수 있는 만큼 올린 후 몸을 벽 쪽으로 어느 정도 기댑니다. 이때 무릎을 구부리면 좀 더 효율적으로 몸을 기댈 수 있습니다. 5에서 10초 정도 버틴 후 다시 내려옵니다. 시계추 운동은 의자나 탁자를 이용합니다. 반대편 손으로 의자를 잡고 상체를 최대한 숙여서 이런 자세를 취합니다. 아픈 쪽 팔을 늘어뜨리고 팔에 힘을 뺀 상태에서 시계추가 움직이듯이 앞뒤로 흔듭니다. 몸을 흔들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팔만 흔듭니다. 그럼 이 운동들은 얼마나 많이, 얼마나 자주 해야 할까요? 막대, 도르래, 벽 짚고 오르기 운동은 운동 시 5초를 멈추고 각 동작을 5회 내지 10회만 반복합니다. 시계추 운동은 50회 흔들어주기를 한 번만 합니다. 이렇게 운동을 길게 하지 않고 짧게 하는 대신에 두세 시간 간격으로 하루 6차례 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어깨 관절의 운동 범위가 자유롭지 못하고 굳어있는 분들이 이 운동 꾸준히 하신다면 자신의 어깨가 점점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단, 자신의 어깨 상태가 어떤지 전문의의 진료를 꼭 받아보시고 이 운동 시작하시기 바라고요. 정기적으로 전문의 진료를 받으셔서 어깨 건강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어깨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